아 진짜 한 판만 더 할까? 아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
퍼킹 골드타코 가야겠지?
말파 밴 나왔네. 오랜만에 에나 한번 해볼까? 에나. 아 진짜 무빙이란 걸 좀 쳐봐 라스야. 아 진짜 믿을 수가 없네 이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 정글 백날 키워봐라. 어차피 원딜컵이야 이거. 어 미안 먹었네. 하하. 잡냐? 야 한점만 한점만. 야 좀 침착하게 좀 쏴봐. 나이스. 어? 카정을 들어왔었나? 야무지게 먹고 갔네. 예. 나이스. 니 정글 아니야 내 정글이야. 카정을 해 감히? 어, 뭐야? 어? 아니 이럴 수가. 아니 왜 궁이 안 써지고. 아니 손가락에 살이 쪘나 왜 3번이. <laughs> 아 더블 킬 날라갔어 이씨. 이거 용을 못 먹을라나? 아우 씨. 궁도 피하고 다 했는데. 아. 오 잡았다. 근데 나이스. 라스 형 그건 좀. 아차차. 라스 형 좀 궁이 빨랐어. 괜찮아 그래도 잘했어. 가져와 quadra kill. 아 근데 하면 할수록 왜 이렇게 말파가 마렵지? 다이애나 뭔가 좀 한정적이야. 좋기는 해. 좋은데 아 뭐랄까 그 코어 하나 나올 때까지 너무 벽이네. 아닌가? 녹턴 졸업이냐고요? 아니 녹턴을 할 이유가 없는데 지금? 아이고 뭐예요? 뭐야? <laughs> 감사합니다. 아 맞다. 근데 빨리 해야 돼. 잠깐만 이게 시간이 없어. 준비 시간이 너무 짧아. 정글링 뛰어 정글링 뛰어. 감사합니다.
이러면 카정을 가야겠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bottom. 잡기까지 했다고? 와, 지렸는데 이거? 문도 지금 피눈물 흘릴 듯. 오, 살았어? 와, 나이스! 와, 문도 풀까지 뺐다고? 아니, 죽었다고 생각했는데 뭐야 우리 팀. 그냥 되는 판인데? 아! <laughs> 문도 멸망했는데? 문도도 약간 jungling 돌면서 성장하는 그런 캐릭터 아닌가? 그걸 잡으러 간다는 게 미친 짓 아닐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진짜. 아, 야, 얘 무시 좀 해야겠다. 안 되겠다. 못 참아주겠는데? 내가 이거 자꾸? 핑을 왜 찍는 거지? 밀어낼 거면 확실히 밀어내고 올 거면 오던가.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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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Nice dive. 자, 무난합니다 지금. 아주 잘 흘러가고 다이브도 깔끔했고. 자, 신드라도 걔 멸망. 아이씨, 럼블아. 아니, 럼블아, 네가 먹는 게 맞아? 아, 나 이 새끼 또 표독해져 있는 애네. 딱 봐도 채팅으로 또 겁나 떠들고 있겠지. 아이구야, 이퀄 각이 좀 아쉽네. 잡긴 잡았나? 와, 못 잡겠는데? 미드는 알아서 지키라 그래. 나 궁 없어.
도저히 막을 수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laughs> 무슨 수로 잡은 거지? What? 어이, 닐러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돈 마구잡이로 벌어버리기. 돈 쓸어 담았는데 이거? 이따이. 아, 이따이 도망쳐! 아, 돌아가자! 끼요! 아! 끼요! 아! 너무 빨렸나? 너무 신났나? 괜찮아, 욕 먹었어. 삼용이야. 와, 닐라. 야, 이씨, 잠깐만. 이거 막을 수 있어, 닐라? 어? 아. 오, 우와! 뭐야? 우와, 씨! 어이, 닐라 말 안 되네? 니네 이거 안 막아? 아이고, 저런. 아이고, 저런. 닐라 쇼쇼쇼? 우후! 아니, 초반에 문도가 가서 죽어주더니 닐라 캐리! 일단 이렇게 3명만 주고. 잠깐만, 3승 1패면 이거 잘하면 딸깍으로 골드까지 가겠는디? 배치 완료. 실버 1 97. 말파벤. 다이애나 한 판 할까? 뭐 어쩔 수 없지 뭐. 애나 한 판 하자. 카사딘이요? 잠깐만, 약속의 16렙? 게임 템포가 빨라졌다는데 카사딘 같은 거 괜찮나? 승급전인데 벌써부터 이렇게 하드하게 잡혀주다니. 나의 티어는 과연 어딘가. 아, 제발 1승만 좀 야무지게 해주게 해주세요. 골드만 찍고 갑시다. 일단 노플. 나 지금 영향력 지려. 나 풀 2개 뺐어잉. Good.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야, 위로 빠져야 되는데 이거? 아, 이거 욕심냈다. 안 보이길래 아니랬다 이거. 아, 왜 하면 안 되는 거를 하지 갑자기? 너무 잘 돼서 그런가 게임이 오늘 전체적으로. 오씨, 빨리 할걸. 아, 야, 덧 없어? 덧. 아! 야, 할 수 있잖아, 할 수 있잖아. 캐트라 왜 이렇게 쫄아? 야, 소라카잖아. 그냥 좀. 그렇지. 됐어, 됐어. 이러면 됐어, 이러면 됐어.
거짓된 빛을
또 풀 빼버렸죠? 오케이. 이러면 노플. 게이득 봤죠? 또.
놈들도 날 굴복시키고
와, 진짜. 아니, 브라이어 돌았네? 다이애나랑 브라이어랑 조화가 안 되나? 너무 빡센데, 쟤?
이제 빛의 선물이다.
그렇지, 잡아, 잡아, 다 잡아야지, 다 잡아야지. 이거는 선 넘었잖아. 그래. 카사딘! 카사딘, 그렇지! 나이스! 잡어! 그래, 이거야. 할만하잖아. 쟤네들 선 넘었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아니, 왜 안, 야, 캐트라! 아씨, 좀 아니, 아, 잠깐만. 와, 이건 좀 서운하네? 아, 이거 욕을 안 할 수가 없네. 아, 이거는 좀, 아니, 야, 캐트라, 이거 평타 한 대만 때려줬어도 이겼어. 얘 왜 이렇게 쫄아?
진짜 싸움 개못하네. 나이스! 카사딘! 이거지! 끝내! 미드 밀어! 엉뚱한 데 가지 말고! 미드 밀면 끝나잖아. 미드 같이 가면 끝나요. 이것부터, 이것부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그 다음에 요거, 그 다음에 요거, 그렇지! 아, 진짜. 골드 쉽네. 자, 이번 시즌 롤 1. 골드 찍었으니까 one! 이게 맞아. 골드 주차가 맞아. 뭘 더해, 씨, 추하게. 5승 1패 좋았다. 그래도 이번 시즌 골드런이 좀 짧게 끝났네요. 예전 같았으면 막 일주일 동안 해야 되고 막 그런데 진짜 배치로만 끝나서 다행이다. 휴.